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구십삼 장, 우리 찬송 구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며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주님 은혜 안에 시작하겠습니다. 찬송 구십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그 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이 나의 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이 하루를 열어갑니다. 내 안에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능력이시고 주님께서 내 인생의 진리와 길과 생명이심을 오늘도 다시금 이 하루의 첫 시간 고백할 때 주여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나와 함께 계신 주님을 분명히 바라보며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오늘 이 하루 간구로 시작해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엎드리오니 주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으로 채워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우리 십이 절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 삼 장 말씀에 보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사람을 고치고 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 동쪽 편에 붙어있는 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사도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이 초대교회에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날 오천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았던 제사, 제사장들과 성전을 맡은 사람들과 사두개인들이요, 그것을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어 어떤 일을 했습니까? 우리 같이 사도행전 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오 절과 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을 신문하고 십자가에 죽였던 똑같은 사람들, 곧 대제사장 가야바와 안나스가, 그리고 그들을 이어가는 대제사장 요한과 알렉산더, 예수님을 체포하였던 경비병들과 서기관과 사두개인들이 다 몰려와서 이 사도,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잡아 가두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였던 예루살렘의 실세들이 다시 몰려와서 사도 베드로를 잡아서 가둔 것입니다. 예수님도 죽였는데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죽이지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에 가두었지만 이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진실로 가두지는 못했다는 사실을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면 우리가 금방 깨닫게 됩니다. 가두었지만 가둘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여러분과 제가 시작을 하면서 가두었으나 가둘 수 없는 것, 가두었으나 가둘 수 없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세상은 우리를 가두려고 하나 어떻게 가둠에서 벗어나고 자유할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을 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귀한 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고난이 믿음의 사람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이 고난이 믿음의 사람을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놀라운 부흥이 믿음의 사람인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에, 이 종교적 도시에, 이 예루살렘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주님의 사역을 힘차게 막 이제 포문을 열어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김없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에게 오늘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였음에도 고난은 우리의 삶에 여전히 함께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참으로 은혜로운 수련회를 지난 토요일부터 또 어제까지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많은 은혜를 우리 등마루 위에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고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이 없는 것입니까? 수련회 둘째 날 주일 저녁 말씀처럼 문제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인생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고난에 갇힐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고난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늘 존재합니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웃는 때가 있으면 눈물을 흘려야 할 때가 있고, 영광의 순간이 있으면 어두움, 어두움의 순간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늘 고난의 순간에 서게 되면 그 고난이 우리를 묶고 우리를 갇히게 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에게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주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였는데 고난을 받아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믿음의 사람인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가둘 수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인생의 고난과 아픔과 연약함에 갇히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 그와 같았습니다. 요셉이 인생의 고난에 갇혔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하였던 믿음의 사람 요셉은 단 한 번도 갇힌 인생이 될 때가 없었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갇혔지만 믿음의 사람을 다니엘을 믿음의 사람 다니엘을 사자굴에 가둘 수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을 고난의 감옥이 가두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어떤 고난도 믿음의 사람을 가둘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잠시 고난에 갇히게 될지라도 믿음으로 소망의 문을 열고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 인생의 고난에서 우리를 갇히게 하지 않는 것은 오직 주님을 향한 그 믿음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그 믿음의 믿음으로 모든 갇힘의 자리와 사건 속에서도 갇히지 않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세상의 권력이 성령 충만한 사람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이 세상의 권력이 성령 충만한 사람을 가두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 예수님께서 신문 받으셨던 밤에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똑같은 이 세상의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았던 때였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어린 여자종의 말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철저하게 무너지고 그 스스로 갇힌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모든 제자들도 기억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한 후에 꼭꼭 문을 걸어 잠그고 스스로 갇힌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베드로의 모습은 놀랍습니다. 같이 사도행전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세상의 권력이 가득하였을 때 여자종의 말 한마디에도 예수님을 부인하였던 베드로에게 이번에는 주님을 죽였던 장본인이었던 대제사장이 질문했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예수님을 죽이기 전에 똑같이 제사장들이 이 예수님께 이 질문을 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말씀 속에 사도 베드로는 전혀 위축되지 않고 그 권력의 중심 한가운데서 제제, 제사장들이 베드로를 가두었지만 전혀 갇히지 않고 있는 베드로의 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달라진 베드로에게 어떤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팔 절에 나오는 것과 같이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은요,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령에 충만하였던 사도 베드로, 요한, 그리고 다른 제자들, 특별히 사도 바울은요, 세상의 권력자들이, 세상의 권세와 힘이 그들을 절대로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둘째 날 저녁 집회 이후에 온 성도님과 함께 기도한 이후에 우리 성도님들의 얼굴을 한 분 한 분 제가 살펴보았을 때 그분의 그분들의 얼굴에 기쁨이 얼마나 충만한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껏 제가 알아왔던 분들의 얼굴이 아니라 모두 성령 충만한 얼굴이었습니다. 사랑이 충만하고 그 안에 얼굴에 광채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세상의 어떤 힘과 권력도 가둘 수가 없습니다. 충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련회 이후에 그 피곤한 중에도 또 우리 여전히 교회를 지키는 성도님들께서 이 새벽을 깨워 주님의 성령의 충만을 간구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성령 충만으로 살아갈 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가둘 수 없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성령 충만함을 다시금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셔서 세상이 우리를 가둘지라도 갇히지 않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두려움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두렵게 해도 이제 예수님의 이름이 감추어지지가 않습니다. 위협과 두려움 앞에 서 있었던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요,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놀라운 고백을 오늘 말씀을, 이 말씀을 그들을 죽이려고 칼을 빼어든 그 세상의 권력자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 앞에서 고백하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평안할 때 고백한 것이 아니라 두려움 앞에 고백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대제사장의 그 위협적인 질문 앞에서, 그 두려움 속에서 사도 베드로와 요한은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가두나 너희들이 나를 잡아두나 잡아둘 수 없다고 합니다. 오직 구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온다고 담대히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두려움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두지 못했습니다. 질병이 이 평생 동안 앉아서 일어나지 못했던 사십이 넘은 사람의 이 질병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두지 못했습니다. 오늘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그 질병의 두려움과 아픔과 고난에 압도되어 있었지만 결단코 그 두려움과 아픔과 고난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한 인생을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읽고 나누게 될 사도행전의 말씀은 예수님의 이름이 온 세상으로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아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두려움도 예수님의 이름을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이 충만한 곳에 주님의 진정한 부흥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은 결코 세상의 어떤 것에도 갇히지 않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묶인 것을 풀고 주님의 부흥을 삶의 현장에 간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며 가두었으나 가둘 수 없는 것을 마음속에 품고 이 하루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시작합니다. 고난이 믿음의 사람을 가둘 수 없습니다.
세상의 권력이 성령 충만한 사람을 가둘 수 없습니다. 두려움이 예수님의 이름을 가둘 수 없습니다. 오늘 이 하루 세상에 갇히고 질병에 갇히고 사람에 갇히고 상황과 문제와 환경에 갇히지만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결단코 갇히지 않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자칫하면 우리의 인생의 삶의 감옥에 갇혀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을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의 사람은 고난도 가둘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다시금 가슴속에 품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세상의 그 어떤 권력과 힘이 가둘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두려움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두고 숨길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 세상에 갇히지 않고 주님의 진리와 생명의 문으로 담대히 걸어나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삶의 현장에 주님의 은혜와 부흥을 전하는 주의 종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등마루의 모든 가정들과 직장과 사업과 자녀들을 오늘도 주님 손에 올려드리며 묶인 모든 것이 풀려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첫 번째는 고난과 세상의 권세 아래에서 살아갈지라도 믿음으로 성령 충만으로 갇히지 않는 자유함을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를 갇히게 하는 모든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예수의 이름을 선포함으로 갇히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이제 어제 수련을 다녀왔는데 우리 등마루 안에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이 부흥의 불길이 꺼지지 않도록 함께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참으로 주님,